매울걸? 많이 매울 것 같은데, 그치? 끝물이라 조금만. 자, 고추 따러 가자, 고추 따러. 앞장서. 앞장서. 빨리 앞장서. 가자. 잠자리, 잠자리, 잠자리. 고춧가루 파시나요? 아니요, 팔 거 없습니다. 저희 다 먹어가지고. 네. 아이고, 이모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뭐야, 봉순아.
<laughs> 야, 진짜 이쁘다, 근데 색깔. 그치? 야, 그거 먹지 마. 매워, 알겠지? 아니야, 먹으면 우유 없다, 우유. 끝물이라 그런지 좀 작은 것 같어. 그치?
청양, 청양. 청양고추라 잠깐.
네, 우동님 어서 오세요. 네. 우동님 어서 와요. 야, 뭐 벌써 40명 들어오셨네. 기다리고 <laughs> 계셨나? 아, 실방 기다렸어요. 아, 네. 끝물이라 가지고 희아님, 네, 네, 아이고 기다렸어요. 꼭지 따야 되지, 그치? 일로 와.
진짜 근데 많긴 하다. 아줌마 이거 팔 거 없냐고 물어보는데?
왜 팔 거 없어. 손지가 팔 거야.
팔 거 없지, 그치?
팔 거 있어. 팔 거 많아.
팔 거 있다고?
응.
그 팔 거요?
팔지.
아니, 아줌마 내 거도 팔 거 없는 거 아니야?
아니야. 우리 팔 거 아직 많아.
나 없다고 했는데 다 먹었다고 했는데?
아이고, 고춧가루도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우린 비싸게, 우린 비싸게도 안 팔아.
아, 근데 진짜 이쁘다.
싸게 팔아.
화질이 별로라고요? 아, 화질이 별로라고? 이거 안 되는데? 이안나님 고구마 맛있었어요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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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고구마 맛있어요. 네. 지금 좋아졌어요? 다행이네. 다시 켤까요? 이상하면 말해요. 이상하면 말해요. 화질 이상하면. 내 잘못인가? 지금도 이상한가? 아. 화질이 이상하면 어플 바꿀게요. 그 유튜브로 해서 그런가? 프리즘 라이브로 해야 될 것 같은데. 렌즈에 뭐 묻었다고?
다시 켤게요. 여러분들 다시 켤게요. 다시 켤게요. 다시 켤게요. 이상하네. 다시 켜자. 좀 이따 다시 와요.